제가 또 맛 감별사 아니겠습니까? 입소문이 자자한 메뉴들을 하나씩 먹어봐야겠죠. 먼저 돈가스를 살짝 잘라보니 치즈가 쭉! 대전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 대전시 동구 대동입니다. 평지보다 높은 곳에 위치한 만큼 좁은 골목들이 길게 이어져 있는데요. 사람들이 떠나고 난 빈집을 활용해 새로운 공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전 대동으로 왔습니다. 오래된 골목도 많이 있고 지대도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는데 여기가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공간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가서 만나보시죠. 갑니다. 유년 시절의 추억 한 모금이 떠오르는 대동 골목. 시간이 멈춘 듯 옛 모습 그대로입니다. 이곳에 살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고 덩그러니 옛집만 남아있는 곳에서 그 빈자리를 채우며 대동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좀 머물면서
대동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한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예전에 첫 기억은 어땠어요?
네, 처음에는 가로등도 좀 없고 좀 어두운 그런 동네였는데 이제 저희가 또 새로운 공간을 좀 만들고 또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지나면서 주변에도 좀 가게들이 좀 생기면서 좀 골목이 밝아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도 상당히 골목이 정감 있고 한데 분위기는 많이 달라졌죠?
네, 지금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청년들이 이제 소제동이나 이 대동 이 지역에 지금 오게 되면서 그러면서 조금씩 문화 공간들이 생기면서 좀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
대동만의 낭만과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느껴볼까요? 소박하면서도 단아한 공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터를 지켜온 듯한 오래된 집 한 채, 청년형 마을기업이 꾸려가는 식당인데요. 어떤 곳인지 궁금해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밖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일반 주택이었는데 안으로 들어오니까 깔끔한 식당이 있네요.
아, 네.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래된 가정집을 좀 개조해서 식당하고 카페로 오픈했습니다.
와서 이제 음식 드시고 또 주변 분위기가 색다르잖아요.
네네.
반응들은 어때요?
어, 그냥 오셔서 조금 가정집인 줄 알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오셔서 좀 편하게 식사하셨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 계셔갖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에게 대동의 hot place로 손꼽히는 식당. 자그마한 공간이지만 소품 하나하나에서 정성과 세심함이 느껴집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손님들이 찾아오기 시작하는데요. 이 집의 대표 메뉴는 카레와 돈가스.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소스가 별미라고 합니다. 지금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그래도 착착착착 진행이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음식이 주문 받고 그때 들어가고 워낙 시간이 좀 걸리는 메뉴들인데 그래도 손님들이 많이 인내해 주세요.
어, 근데 요리가 오, 비주얼이 상당히 화려하고 예쁘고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네, 오셔서 드시는 분들이 좀 즐겁고 재밌었으면 좋겠고 행복한 시간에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갖고 조금은 좀 차별됐으면 해서요. 네.
돈가스와 카레가 최고의 메뉴였던 시절 기억나시나요? 추억이라는 접시 위에 부드러운 오믈렛과 맛깔스러운 소스, 그리고 노릇하게 튀겨낸 돈가스를 올려 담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소스라고 하는데 어떤 맛인지 궁금하더라고요. 맛있는 냄새가 벌벌 피어나고 우리에게 친근한 음식 카레가 대동만의 스타일로 재탄생했습니다. 밥 위에 고소한 달걀 프라이를 얹고 조금은 묽게 끓인 카레, 새우튀김을 올려주면 맛있는 냄새가 펄펄 나는 카레 완성! 부담 없이 한 입 먹고 나면 진한 향기와 맛이 입안에 감돕니다. 이런 데는 대부분 또 뭐 가족이나 연인들과 함께 오는데 또 남자분들끼리. <laughs>
점심시간이라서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아.
네. 이전에도 여기에 한번 왔을 때도 느낀 건데 정말 식당이 깨끗하고 맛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 뭐 저희 와이프랑도 한번 같이 와서 밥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 한 번씩 와봤는데 올 때마다 이렇게 식당들이며 뭐 카페며 다 예쁘고 맛도 좋고 해서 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또 맛 감별사 아니겠습니까? 입소문이 자자한 메뉴들을 하나씩 먹어봐야겠죠. 먼저 돈가스를 살짝 잘라보니 치즈가 쭉! 속을 꽉 채운 돈가스 맛이 궁금했습니다. 돈가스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매운맛 특제 소스가 별미였습니다. 이곳의 카레는 어떤 맛일지 노릇하게 튀긴 새우튀김을 크림 카레에 푹 찍어 먹어봤는데요. 고소하고 달콤한 풍미가 느껴졌습니다. 카레는 역시 밥에 살살 비벼 먹어야지요. 부드러운 맛이 입안에 쫙 퍼지는데요. 먹을수록 행복해지는 맛입니다. 처음에 돈가스와 카레라고 해서 뭐 특별한 거 있겠어 생각을 했는데, 야, 이 비주얼부터가 상당히 색다르고요. 그리고 맛도 정말 좋습니다. 이 돈가스, 그냥 돈가스 소스가 아니고 매운 돈가스 소스인데 이 소스가 튀김옷과 고기와 잘 어울리고요. 이 카레도 보통 카레가 아닙니다. 크림 카레, 부드러운 크림 카레. 오, 상당히 맛있습니다. 다음에 또 오고 싶은 집이네요. 대동 골목이 핫해진 이유 조금씩 알 것 같죠? 배가 든든하니 기분도 좋고 발걸음도 가볍습니다. 맛있게 든든하게 배를 채웠으니까 또 다른 양식을 만나러 가시죠. 이번에는 마음의 양식입니다. 이쪽으로. 마음의 양식을 찾아간 곳은 바로 식당 옆 문화충전소 동네 책방입니다. 저마다의 개성과 주제를 담은 독립출판물을 만날 수 있는 곳이자 쉼터가 되어주는 곳인데요. 그러다 보면 대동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더 커지겠죠.
대동의 책방과 카페 이런 복합적인 공간을 만든 이유가 있나요?
단순히 뭐 커피만 마시는 것보다는 그 시간을 다채롭게 즐기길 원하는 것 같아요. 카페를 가는 이유가. 그렇다 한다면 카페 음료도 판매하지만 어떤 책들도 볼 수 있고 하면서 좀 다양하게 일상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다시 찾아오면서 한적하던 동네가 활기를, 활기가 느껴집니다. 원주민들도 이런 분위기를 반기고 있는데요.
정말 궁금했어요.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 주변에 젊은 사람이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가득 차요. 이렇게 카페나 이런 음식점이 갑자기 막 점심시간 되면 가득한 거예요. 그러면 아, 여기가 참 이렇게 알려진 동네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세 번째 마을 기업은 카페입니다. 이곳은 조합원들의 교육이나 마을 주민들의 회의가 열리는 공간인데요. 직접 만든 디저트와 커피로 더 사랑받는 곳입니다. 식당 갔다 책방에 카페까지 분위기가 다 따뜻하면서도 비슷, 비슷하네요.
이제 이 마을에 있는 어린이들을 좀 이렇게 돕기 위해서 봉사활동으로 청년들이 처음에 조금 와가지고 이제 그 일들을 하다가 어, 이 청년, 청소년들이, 어린이들이 이제 조금씩 자라고 이제 청소년이 되면서 각자 어떤 일들을 해야 할지 또 어떤 일을 꿈꿔야 될지에 대한 관심이 좀 없는 걸 봤어요. 어, 더불어서 또 좀 우리가 이 마을에서 같이 예쁜 문화 공간들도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생겨가지고 카페도 만들고 또 조금 지나서 식당도 만들고 책방도 만들고 이렇게 했던 과정들이 좀 있습니다.
칠 년 전 처음 대동에 왔을 때 보살폈던 어린이들이 꿈이나 희망 없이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나침반이 되어주고자 의견이 모아져 바리스타 교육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 사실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자기가 뭘 잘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여력들이 없는 그런 친구들이라고 그렇게 스스로를 생각하는데 이제 교육을 하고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나도 뭔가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어떤 자신감을 좀 회복하더라고요.
또 한 번의 계절이 바뀌는 요즘 대동 골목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청년형 마을기업 조합원들은 대동의 멋과 문화를 지키며 살고 싶은 동네로 키우고 싶다는데요.
어, 저희가 지금 몇 년 전부터 계속 도움을 주고 함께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는 청소년 그리고 청년이 되어가는 시점에 있는데 조금 더 오랜 시간 동안 그 아이들을 돕고 supporting하고 싶고요.
이 마을에서 좋은 이웃, 따뜻한 이웃으로 같이 살아가면서 이웃분들이 언제나 즐겁게 오셔서 맛있게 드시고.
그래서 마을 구석구석이 이 더 생동감 있고 또 청소년, 청년들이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따뜻한 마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멈춘 대동 골목이 요즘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대동만의 멋과 낭만을 지키려는 이들 덕분인데요. 마을에 생기를 불어넣고 일자리를 만들며 대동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는 청년들. 앞으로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웃들과 행복한 마을, 찾아가고 싶은 동네로 키워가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